3년차 2학기 때 졸업시험을 보고 졸업을 해야 변호사 시험을 응시할 자격이 생겨요. 졸업한 다음에 1월에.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 어떤 이슈가 또 있냐면 학교에서 변시 합격률이 떨어지면 학교에 대한 평판 같은 게 떨어지니까 변시를 붙을 정도의 실력을 갖춘 학생들만 졸업을 시키고요. 변시가 안 될 것 같으면 졸업을 안 시켜요. 졸업시험에서 떨어뜨려 버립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졸업시험 붙을 때까지 변시 응시가 안 돼요. 졸업한 사람만 변시 자격이 있으니까. 그래서 생각보다 여러분들 졸업시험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, 근데 결국 졸업시험이 변호사 시험에 대한 모의고사라서 똑같아요. 공부해야 되는 거는. 어쨌든 이제 졸업시험도 대비하셔야 되고, 당장 다음에 1월에 이제 변호사 시험도 준비를 하기 위해서 각 과목별로 공부해야 될 거를 가장 기본만 깔아보면, 자, 어떤 시험이든 내용 공부하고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문제풀이하는 건 똑같습니다. 역시 변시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면 아직 구체적으로 형법이 보고 형소가 보고 기록 공부 내용이 보고 한 것들이 감은 없겠지만 가장 간단히 얘기하면, 자, 어떤 공부 시험이든 마찬가지예요. 이론적인 내용 공부하고 암기를 했으면 그 다음 수순은 뭐야? 문제 풀어야 돼요. 이제 시험에 대비해가지고 내가 공부한 내용을 어떤 식으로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낼 건지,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, 거기에 답을 어떻게 쓸 건지, 주관식 같으면 또 각각의 유형에 맞춰가지고 구성이 달라요. 답안에서 요구되는 양식, 형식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. 어떤 형식에 맞춰 써야 되는지, 그 맞춰가지고 이제 내용을 채워넣음에 있어가지고 또 어떤 내용을 암기해서 채워넣어야 되는지, 그런 걸 내용 공부한 걸 바탕으로 문제풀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. 항상 모든 공부는 마찬가지. 수학도 근해 공식을 이제 이런 거, 어떻게 공식이 구성되는지 이론적인 걸 배운 다음에 공식 자체를 암기하고 그거를 문제풀이로 가가지고 근해 공식을 적용해 실제 답을 맞추는 훈련을 하죠. 똑같습니다.